개경계 무상심심민묘법 백천만금난조우 악업문견덕수지원해열의 진실의 개법장지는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구령삼정주 하늘에는 탐낭 금운 녹종 문곡 염정 무곡 박운 자보 우필 등 구성이 있고 인간에게는 천생무영 hen주 정중 차단 해외 다는 태연 영동 등 구령이 있다. 또 하늘은 허정육순 곡생의 삼태가 있고 인간은 태강상령 유정의 삼정이 있다. 하늘과 인간이 하나이니 성령이 서로 떨어지지 않고 서로 다르며 인간을 수호하고 나 자신을 위에서 비춰주며 아래에서 응한다. 도화기가 크게 둥글고 둥그니 그 수명이 오래가며 복록이 무변하고 세 번의 죽음이 없어지고 아홉 종류의 벌레의 행상이 사라진다. 천은 덕과 같고 일월은 밝음과 같으며 세월은 순서대로 지나가고 모든 만물이 서로 모여 합하니 강산은 넓지 않아 불별하고 구주에 흐르는 샘물은 끝이 없다. 위에는 하늘이고 아래는 대지이니 밝음과 통하지 않는 것이 없고 온갖 만물을 관찰하는데 알지 못하는 것이 없고 멀리서든 가까이서든 알려지는데 통달하지 않는 것이 없으니 화목이 서로 응함과 같고 밖은 청정하고 안은 깨끗하며 아홉 구멍은 강명하여 나를 보호하니 골짜기의 소리가 나는 것과 같으며 만물의 자취가 있음과 같다. 저여 제 몸속에 신이 느끼고 느끼며 소원을 자세히 명시하여 간절히 받들어 빌건대 온 우주 만물을 주재하시고 관장하시는 옥청진왕님이시여 저를 도와 속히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저를 도와 속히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저를 도와 속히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옴 급급여룰령 사바 옴 급급여룰령 사바 옴 급급여룰령 사바.